그 다음날 들어가서 바로 후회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왜요, 왜?
와.
너무 무거워서 아니면 힘들어서?
뭐 여러 가지 복합적이었는데요. 딱 아침에요. 그 대통령께서 국민 임명식 하기 전에 이제 선언식을 하셨어요.
네. 예.
이제 대통령으로서 이제 나는 취임하긴 하겠다라고 이제 딱 그
네.
네.
수락하는 수락식을 하시고 그때까지만 해도 배지가 있었던 거예요.
네.
아침 11시까지만 하더라도. 그래서 제 방에 가가지고 뭐 약간의 짐을 정리한 다음에 바로 용산 대통령실로 오후 2시에 들어갔는데 들어가는 절차부터 시작해서
네.
어.
굉장히 복잡하고 그래서 8층에 대변인실이 있는데 들어갔더니 정말 이 물 하나 없고 펜 하나 없고 아무것도
아. 아.
아.
없는 상태에 먼지가 이만큼 쌓여 있고
맞아. 무덤 같았지. 와.
아.
들어가서 물티슈를 몇 개를 썼는지 몰라요.
음.
아 예.
그러고 있는데 당장 브리핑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어딘가 매뉴얼이 숨겨져 있을 줄 알았거든요.
그런 것도 없어요?
어.
대변인이 뭐 하는지 매뉴얼도 없는 채로 그냥 던져져 버린 거예요.
와.
그래서 와, 이건 <laughs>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. 컴퓨터 어디 랜선 하나 꽂힌 데 없고 그리고 대통령실은 와이파이가 안 되더라고요.
어. 아,
보안
어.
그래요?
보안 때문에.
때문에.
예.
그런데 그 상태에서 이제 막 여러 막 우여곡절을 겪다 보니까 다음날 바로 후회했죠. 이건 내가 너무 <laughs> 무모한 결정을 내린 게
어.
어.
아닌가라는.
아무것도 없으니까 또.
예.
네, 네, 네.
아.